어, 메이플 비제이 분들 몇몇 분들하고 여행 방송 하나, 또 글박일이죠, 글박일. 당장 언제 간지 아세요? 당장 오늘이에요. <laughs> 오늘 공개한 거예요. 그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보여줄게요. 보여줄게요. 뭐라 확인, 확인. 이거 보여요? 이게 지금 안에 있는 그 욕장인데 아무것도 못해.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되는 상태냐면은 차가 물에 잠겨갖고요. 차가 떠다녀 지금. 내일 바로 귀국을 해야 되는데, 와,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진짜. 와, 미칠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좋냐. 지금 베트남 다낭 상-, 상태가 어떠냐면요, 시내가 모든 데가 물바다야. 거의 포세이돈 진짜 나타나신 거 마냥. 와, 내가 보여줄게. 기다려봐. 보이나 이게? 이게 잘 보일까 모르겠는데, 요, 요거, 요, 요, 요거 보이나? 이게 지금, 지금 시내 상태예요, 시내. 와, 이거 예쁜 게 아니야 여러분들. 심각, 이거 봐봐. 오토바이가 여러분들 이렇다니까? 이게 현재 레알 지금 막 올라온 사진들. 음. 그럴까? 여기 한번 구경 좀 시켜줄게. 잠깐만. 이게 개인 수영장인데 요만해요. 네. 비 오는데 그냥 여기서 노는 거나 찍을까? 형 오늘만 살 거 아니면 그런 짓 하지 말라고? 아침 열 시부터 모든 일정 시작인데 모든 게 다 증발했어. 파괴된 거야. Destroyed. 그 베프 개수 보고 제가 어, 수... 아, 개! 아! 욕심 버렸다고 씨발 새끼야! 개새끼야! 씨발! 기상 예보 안 보냐? 오늘 날씨는 이틀 지나서 오늘 날씨는 전혀 아무렇지도 않았다니까? 베트남에 대한 것도 다 보여주려고 하루만 딱 촬영한 거야. 하루만? 그 하루 때문에 여기 온 건데 어떻게 보면은 모든 일정이 됐어요. 진짜 레알 됐어요. 와. 하...